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화요일, 날씨가 많이 흐리네요. 오늘은 저희 집 앞에 있는 그 붉은 아카시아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게 사찰 같은 데 많은 그 불두화라는 꽃입니다. 이쁘죠? 자, 한번 아카시아, 붉은 아카시아, 아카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피어 가지고 있는데 과연 꿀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. 이게 제가 수년 전에, 삼, 사 년 전에 이거를 한 열 포기 가까이 구매를 해서 심어 놓은 건데, 실제 잘 보시면 벌이 붙기는 붙습니다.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벌이 붙고 있습니다. 이게 보기는 참 너무 좋은데 꿀도 많이 났으면 좋겠는데 꿀이 없다는 사람도 있고 난다는 사람도 있고, 이게 참 어느 누구 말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벌이 붙는 거를 보면은 분명히 꿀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제가 한번 따먹어 볼게요. 꽃을 하나 따먹어 보겠습니다. 맛은 생콩 그 비린 맛이 나면서 약간 달콤한 맛이 나기는 납니다. 그리고 벌 소리도 링 하면서 조금은 나거든요. 벌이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참 보기는 참 좋습니다. 이 꿀만 좀 많이 나면은 정말 좋겠는데 참 꿀이 안 난다는 사람도 있고 난다는 사람도 있고 참 미스터리합니다. 이게 <laughs> 보기는 좋습니다. 일단 어찌됐든 간에.
벌은 뭐 붙어가지고 여기 지금 어, 어디 갔어? 매달려 가지고 벌이 매달려 있는 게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좀 매달리고 있습니다. 벌이 많이 해요. 날씨만 받쳐주면 참 좋겠는데, 아, 참 좋은 현상으로 전국적으로 꿀이 안 들어온다 하니 참 안타깝습니다. 열심히 지금 벌이 날아다니면서 어, 밍밍 소리가 납니다. 일단 벌은 많이 날아다니고 있는데 벌이 붙는다는 거는 꿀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뭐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 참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카시아, 붉은 아카시 나무입니다. 참 보기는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